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 이 제품은 산악도로 자전거 핸들 바 장갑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장갑의 따뜻함과 방수 기능에 대해 극찬하고 있어요. 특히 추운 날씨에 자전거를 타는 분들에게 필수 아이템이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칸과 폴리에스터로 만들어져 착용감이 우수하고 손이 움직임도 자유로워 조작이 편리하다는 리뷰도 많았죠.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스타일리시하게 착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독일 브랜드 지오의 품질은 믿을 수 있고 다양한 기후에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자전거를 즐기는 분이라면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제품은 네이처하이크의 초경량 방수미라 침낭 엔제이 삼백입니다. 이 침낭은 코튼 소재로 제작되어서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 특히 사계절 사용이 가능해서 봄, 가을, 겨울 모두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침낭의 경량성과 휴대성을 높게 평가했어요. 캠핑이나 하이킹 시 짐을 줄일 수 있어 이동이 편리하다는 리뷰가 많았습니다. 또한 방수 기능 덕분에 날씨에 구애받지 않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길이는 표준으로 신장 일 점 팔 미터 이하의 사용자에게 적합하며 splicing 기능으로 싱글 침낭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저렴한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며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스키 여행의 필수적인 아이템, 후이승의 스노우보드 가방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 제품은 스크래치 방지와 방수 기능이 뛰어나서 소중한 장비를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다양한 사이즈 백사십 센티미터에서 백육십 센티미터까지로 제공되어서 개인의 필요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이에요. 사용자들은 이 가방의 내구성에 감탄하며 특히 소재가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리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운반이 정말 편리하다는 의견도 많았어요. 스키 여행을 자주 다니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스키 장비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싶다면 이 가방 꼭 고려해보세요.